Types of flour. So I'm just gonna go with this one because it sounds the fanciest, buckwheat flour. We have two things.
Mia, you can't run from everything.
She has a towel.
Please.
Girl, 말해줘 네 마음 바래지고 Baby 같이 올라가자 하늘 위로.
아는 척하지 마요. 온종일 나.
야, 우리 귀여워. 이거 찍자.
유명한데 우리 몇 달 만이에요? 몇 달 만이에요?
신비야.
야, 근데 우리 나 이미 취할 거야. 내가 분위기에 취해서 다 안 나와도.
짠!
야, 잠깐만 얘들 여기서 짜래. 여기서 짜래.
짠!
얘가
예감이고요. 조라가 만들었어요.
야, 너 이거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
Oh, I like your choker. Oh shit, I saw that.
너야? 야, 야, 왜?
I saw that. 아니면 소주 있으니까 국물 마셔도 되고.
아, 맞아.
조개탕 나쁘지 않아.
조개탕 시킬래?
조개탕 조금 맵게 해달라 해가지고. 그래, 우리 걸스 나잇.
가자!
가자, 짠! 어, 맛있어. 야, 맛있다.
저 왜 맛있는 거죠?
야, 맛있다.
왜 맛있는 거죠?
맛있어요. 나는 내가 수미한테 항상 말했듯이 이런 감정이 너무 부러워.
아, 나도 되게 오랜만이라서 근데. 나도 진짜 너무 이제 감정이 메말랐어.
진짜 무덤덤해졌어.
진짜 있는 거 다 털어놓고.
연애에 대한 감정이. 맞아, 맞아.
근데 우리 항상 만날 때마다 무언가가 끝나 있거나 시작한다? 뭔지 알아?
<laughs>
누군가는 끝나고 누군가는 시작해.
야, 우리는 네 명이 있으면 다 연애할 때가 없어. 그러니까 항상 두 명이 연애하던가 아니면 그냥 뭔가 왔다 갔다 해.
맞아, 맞아.
물어볼 수는 있는데. 감사합니다.
선우야, 먹고 놀라지 말라던데?
왜요?
몇 개 사라.
그렇게 매워서?
일정.
아, 네, 뜨거, 뜨거, 뜨거.
좀 괜찮아졌어?
좀 남은 것 같기도 하고 매운 것 같기도 하고.
괜찮아졌어. 근데 계속 매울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내가 인터뷰를 할게. 네, 제 친구들을, 예쁜 친구들을 소개하면 할게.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수민입니다.
오케이, 스피드 퀴즈 할게요.
네.
좋아하는 색깔.
핑크?
좋아하는 동물?
고양이?
좋아하는 아이돌.
아이돌, 아, 죄송해요. 저 정할 수 없어요.
하나 골라야 돼요.
요즘은, 왜 강다니엘 좋아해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왜 물어보세요?
오케이.
이름. 줄리.
좋아하는 색깔?
무지개.
좋아하는 노래.
뭐?
좋아하는 노래.
노래? 노래?
<laughs> 3, 2, 1.
Break up song.
Breakup songs? <laughs> 이상형.
이상형? 소지섭.
아, 뭔지 알아, 소지섭.
짠!
짠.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오빠.
근데 우리 오늘 마시는 게 뭐냐면은 이게 뭐냐 이게
아, 네. <laughs> 이거 how do you use it? Can you show us? Okay.
열고 나서 이렇게 이게 보습이 좋아가지고 이게 손에다 바르고 이렇게 하고 아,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laughs>
아, 대박!
너 오늘 뭐 했어?
나 오늘 일어난 다음에
머리 잘라야겠다.
I didn't eat anything today.
아, 근데 앞머리 보고 있어.
I'm on a diet.
뒷머리 기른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아, 이거 남은 거를 주는 거야?
아니지.
<laughs> 아니지?
하나 먹을래?
오빠 이거 복숭아.
아,
맛있게. 이거 뭐야? 이거 Twilight 같지 않아?
이거 아피치야, 아피치.
Twilight. 아, 아피치. 이거 사실 엉덩이 같아. 뭐야?
엉덩이.
<laughs> 아, 뭐를. <laughs> Hey guys. <laughs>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오늘도 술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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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민 씨 오늘 우리, 아, 수민 씨 너. <laughs> 아, 근데 나 진짜 맨날 술 마시는 것만 찍는 것 같아. 짠.
짠! 짠! 야, 여기서 해야지.
짠.
짠! 야, 짠 해야지! 짠!
짠.
근데 이제 뭘?
얘들아, 신나는 거가 아니면 발라드가.
발라드 하나면 안 돼?
발라드 한번 하자. 발라드?
알았어, 내가 할게.
우리 그거 하고 싶어. 네가 네, 제이?
제
지야?
Trust the warmth inside. Can you feel my love alive? 어제처럼 오늘도 아무 일 없던 듯이. 그리고 please don't tell me why 이렇게 돌아서지만 나를 떠나가는 이유를 난 묻지 않을게요. 'Cause I love you. 내게 이런 말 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야. 생각해봤어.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없는 걸 아직 많이 혼자라도 아직 넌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너만을 위해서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여기 완전 예쁘다, 근데 그치? 약간 인테리어가 마음에 들어. It's really pretty.
너 약간 중국풍 좋아하는구나.
야, 너 뭐 마신다 했지? 부산은?
너네랑 똑같은 거. 이런 거 어떻게 알았어?
그냥 들려. 막 빅트러블이라는 데가 뭐 재밌다 이러고 들리게 말하길래. We're ready to order. What can I get for you? Can we get the? We're gonna get three the lychee mojitos. Yep. And we're gonna get one the guacamole chips and the popcorn chicken fried supreme. And can we get water for everyone? 핫소스 달라 해야겠다. It's the
그 앞에 있던 메뉴.
이건데 guacamole.
자, 너는 갈색 좋아하니까 이거 써. 뭘 찍고 싶은 건데?
다 음식 다 나오면?
야, 이거 어때? Spicy coconut firecracker shrimp.
일단 먹고 싶게 먹고.
먹고 먹고? 알았어.
아, 이렇게 찍으니까 이쁘다.
어떡해?
이렇게.
어, 이쁘다. 잘 먹게.
고맙습니다.
아.
진짜 야, 이거 같이 먹어.
이걸로 해, 이걸로.
이거 맛있는데? 야, 맛있어.
야, 맛있네.
그치? 와구와구. 그래?
전에 벅 해주면 안 돼?
Wakanda forever.
그런 거. 그런 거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Wakanda forever. 그냥 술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야, 나도.
근데
내가 나를 절제를 못해.
근데 나도 그만 마시고 싶다? 근데 노는 게 이제는 친구들이랑 노는 게 놀자 놀자 이러면 그냥 술밖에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나도 막 컴퓨터로 막 뭐 하는데 막 하자. 같이 한다면
그래, 하자, 하자.
Gotta represent.
마음이 미안하지 않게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게 널 웃으며 보내준다고. So baby, faith is all we need. It was love that set us free. 처음처럼 이별은 아무런 얘기 없이 하지만 love forever lives. 다시는 볼 순 없어도 나의 가슴 속엔 언제나 그댄 영원하겠죠.